의성군 단밀면 고즈넉한 농촌 마을에 재미있는 집 한 채가 있습니다.
제가 이 집을 어, 수리하기 전에 어, 집을 사서 와보니까 안에 제비집이 네 채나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이렇게 해서 불렀었는데요. 그때는 실제로 제비가 살고 있었어요. 지금은 앞에 어, 칼 달아내서 막는 바람에 제비는 살지 않고요. 원래 있던 모양 그대로 간직하고 싶어서 안 떼고 그냥 두고 보고 있습니다.
주인 떠난 지 오래된 제비집마저도 이곳의 일부. 동네 사람들은 이 집을 도암 한방이라 부릅니다.
어, 여기 집이 원래 네 칸인데요. 어, 옛날 그 시골집 네 칸짜리 집인데, 어, 일자로 네 칸이어서, 어, 세 칸은 지금, 어, 갤러리를 개조해서, 어, 상시 전시하는 갤러리를 쓰고 있고, 한 칸은 저희가 거처하는 집 쪽으로 들여서, 어, 지금, 어, 아궁이에 불 떼서, 어, 쓰는 황토방, 군불 떼는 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의성 도암마을에서 제일 한가로운 집, 이곳 도암 한방은 시골살이 사 년째인 최수환 화가의 갤러리이자 그의 삶터가 자리한 곳인데요. 시골집을 개조해서 화가의 삶과 작품을 하나로 이었습니다.
들어와 보시면은 상량문에 보면은 기해년 삼월 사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들보를 올리는 걸 상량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어, 상량하는 날, 어, 보에다가, 어, 상량문도 쓰고, 어, 날짜를 적어서 올리는 거죠. 예, 천구백오십구 년에 지은 집이고요. 요거는 집 지을 때 상태 그대로예요.
콘크리트 위에 숨어있던 대들보, 이 집의 육십이 년 역사를 말해줍니다.
그림 보러 온 사람들이 사실은 그림 보는 시간 한 이십 분, 집 보는 시간 한 시간 <laughs> 이렇게 집 구경을 더 열심히 하고 가기도 합니다.
집주인 꽁무니를 쫓아 따라 들어온 곳은 손님들의 발걸음이 제일 오래 머무는 곳이랍니다.
여기는 부엌 같은데요.
예. 어, 여기는 부엌, 그죠? 옛날 부엌, 정지라고 했죠. 정지.
삼시세끼 밥냄새 풍기던 과거를 뒤로하고 대신 미술 작품을 품었습니다. 가마솥과 아궁이 자리를 손수 메워 만든 갤러리. 천장에 쌓인 얼룩덜룩한 검댕만은 그대로인데요. 오히려 그 어수룩한 느낌이 관람객의 마음을 흔들죠.
아궁이 있던 자리는 제가 메꾸어서, 어, 없어졌고, 바닥도 원래는 지금보다는, 어, 굉장히 깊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공간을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쉽게 볼 수 있는, 어, 모양은 아니니까 부엌 갤러리보다는 이 동네 사람들은 정지 갤러리라고 하는 게, 어, 훨씬 더 <laughs> 친숙하게 느껴져서 좋아요.
지금은 영락없이 예술가 모습입니다만 한때 그는 도시인이자 동네 문화 파수꾼으로 불렸습니다.
보면은 뭐 모과, 모과도 있고 매실도 있고, 그 제가 한때는 꽃을 그릴 수 없는 정도의, 어, 부담을 가지고 있었더랬었는데요. 어, 지금은 이제 뭐 꽃도, 어, 편하게 그릴 수 있는 상태로 변화한 것 같고요.
천구백구십육 년 첫 개인전 이후 이천오 년까지 최수환 화가는 한때 쉼없이 작품 활동에 매달렸습니다. 그러던 그가 돌연 붓을 놓고 문화기획자의 길로 들어섰는데요. 예술 공간인 문화나눔 옷고를 만들어 그야말로 예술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제 옥고를, 어, 운영한 시기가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육 년까지거든요. 어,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삼 년까지 그림을 그리는 것이, 어, 크게 의미를 못 느껴서 잠시 그림을 쉬게 됐었고요. 어, 목공 공방을 운영하면서, 어, 생태, 자연, 어, 놀이 이런 데 관심을 가게 됐고,
붓을 잡던 화가의 손끝은 다양한 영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선은 문화예술과 사회 문제를 바라보게 됐죠.
도시의 삶 속에서는 워낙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니까, 어, 그 사건에 이렇게 끌려가야 된다 하나요? 그 상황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으면은 이게, 어, 원하던 것을 하기가 참 어렵겠다. 그렇게 해서 시골 살이를, 어, 선택하게 된 거고요.
이천십칠 년은 그의 인생의 전환점이 됐습니다. 이십오 년은 주어진 대로 살았고 이십오 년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삶을 살았으니 앞으로 이십오 년은 나를 위한 삶을 살아야겠다 마음먹었습니다.
어, 여기 오래된 기둥이 있는 데까지가 어, 원래 있던 집이고요. 어, 왼쪽은 더 저희들이 거처하기 위해서 어, 방 두 칸 달아낸 상태고, 거실까지는 새로 증축을 한 그런 집입니다. 어, 이 방은 어, 지금 또 어, 군불을 떼서 아궁이에서 불을 떼서 난방을 하는 방이에요. 그래서 늘 이렇게 옛날 집처럼 이불을 깔아둬야 음, 겨울에는 따뜻하게.
세상에서 제일 한가로운 집, 이름 그대로죠. 네 칸 한옥에서 세 칸은 갤러리로, 남은 한 칸과 마당을 집으로 넓혔는데요. 가족과 함께 삶터를 이곳으로 옮긴 그는 사회에 대한 치열함 대신에 좀 더 자유로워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 층 다락 계단을 오르면 그의 작업실이 나오는데요. 새로운 작품이 만들어지는 기분 좋은 물감 냄새. 의성에서 그는 다시 붓을 잡을 여유가 생겼습니다.
우리 동네에 있는 그냥 얕은 구렁이에요. 사람들의 인식에 이런 거 있잖아요. 길이 그냥 착 있는 것과 길이 이렇게 돌아 있으면은 저렇게 돌아가는 그 뒤에 저기 뭐가 있을까 생각이 그렇게 다들 미치게 되는 거죠.
아무런 연고도 없는 마을에 새로운 뿌리를 내리면서 그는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겨울에 시작된 의성에서의 네 번째 개인전 의성사람 의성 십팔 경전입니다. 전체 서른두 점 작품 중에 열 점은 화가가 의성 사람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그린 작품입니다. 그들이 기억하는 의성의 모습과 추억이 한 폭에 담겼는데요. 수묵과 물감의 색채로 피어난 의성은 어느덧 겨울을 지나 따뜻한 봄을 향하고 있습니다.
어, 의성이 가지고 있는 어, 어, 자연 문화 자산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문화재도 적고 수려한 자연 환경도 가지고 있지 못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살았잖아요. 어떤 그 흔적을 어, 우리는 새로운 자산으로 좀 간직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 작업을 시작을 한 거고요. 대부분 그냥 동네 풍경, 우리 마을의 어떤 풍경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고요.
의성 풍경 속에 특이한 복숭아 나무 한 그루가 보입니다.
어, 이 그림은 좀 특이하죠. 그러니까 지난 전시 때에 제가 작년이죠. 공중에 떠 있는 돌을 많이 그렸어요. 그게 이제 부석인 거죠. 그래서 왜 돌이 굳이 땅에 안착해 있을 이유가 있을까? 그 돌이 떠 있다가 사실은 점점 점점 다시 땅과 이어져서 땅에서 솟아나는 하나의 기운처럼 복숭아 꽃이 핀 나무가 하나 자라는 걸로 표현되어지게 되었고요. 이 그림은 지난해에 전시했던 그림과 올해 그림과의 가운데 선에 있는 그림인 거죠.
의성살이 사 년, 그가 삶터로 돌아본 의성의 모습도 담았습니다. 둘로 나뉜 화폭엔 바라보는 마음에 따라 하늘의 색도 달라지는데요. 고려시대 사찰인 대곡사, 탑리리 오 층 석탑과 안개평야 등 어느덧 정들어버린 의성의 모습이 그의 붓끝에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여기 와서 네 번째 전시를 했거든요. 시작하는 날 어, 회관에 할매들이 부적 <laughs> 축하금을 넣어서 가져오셨어요. 할매 다섯 분이 계시는데 우리가 다섯 사람이 한 푼씩 모아서 <laughs> 넣는 거다라고 해서
시골에도 이슈가 있고 뉴스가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여기에 지난해에 어, 황새와 두루미가 나타났어요. 날개가 이렇게 내려앉는 모양을 갖고 있죠. 피안 소보 신공항이라는 문제가 지역민들에게 어떻게 다가올 것인가에 관한 이야기를 그림으로 옮겨 놓은 거고요. 소음을 그려놓은 그림이에요.
좀 더 자유롭기 위해 택한 시골행, 앞으로 나를 위해 살겠다던 그의 시선은 여기서도 농촌과 사회 현실에 맞닿아 있습니다.
어서 오시오.
영하 이십일 도 한파를 뚫고 달려온 손님들, 협동조합 농부장터 팀입니다.
어서 오시오. 어.
문화 나눔 옷골 활동을 하면서 맺은 반가운 인연이죠. 잠시 사람으로부터 떠나 있었던 그가 의성에서도 여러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방은 그런데
생활의 터전만 옮겨왔을 뿐 그의 삶은 여전히 사람에서 사람으로 연결됩니다.
어, 그 어디서부터 내가 이제 집을 찾기 시작했나 하면은 쭉 내려와서 경남, 창녕, 함양, 뭐, 계속 마음에 드는 데가 있었는데 계속 계약이 안 된 거예요. 여기를 또 와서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보고 가서 된 거야. 그 경치가 풍경이 너무 좋은 거야. 더 땡기지 말고 <laughs> 제가 살자 이렇게 된 거야.
전입하기도 전에 별난 사람 들어온다고 의성 정부 가야 돼.
옥골에서 시작된 강연은 의성에서도 이어집니다. 농부화가 최수환의 그림 읽기, 촌에도 문화가 있다.
어, 이 그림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
두 번째 시즌에서도 우리나라 화가 백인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뭐하고 뭐하고 뭐 파도 어쩌고 했는 뭐 누구 뭐고 뭐고 하는 거를 여기다 적어놨어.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잠시 쉬어가는 중이라네요.
김홍도는 나중에 이 벼슬 일 때문에 자기가 그림을 제대로 못 그렸다고. 이 시대에는 초상화를 그릴 때 트럭 하나라도 갖지 않으면
최근엔 실험도 한 가지 진행 중입니다. 보통의 예술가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농산물 꾸러미와 작품을 연결하는 겁니다.
그림을 그 구매하는 욕구가 어, 생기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농산물을 공급해서 가격에 맞는 그림을 같이 어, 묶어서 공급을 하면은 어떤 이들은 그림이 필요해서 어, 계약하는 분도 계시고, 그럼 농산물을 덤으로 이제 어, 받으시는 거고, 어떤 분은 농산물이 필요해서 계약하는 분도 계세요. 어쨌든 이제 마치게 되면은 그림을 하나 가져가서 집에 걸 텐데, 그 다음에 그림을 찾을 때 훨씬 편하게 대할 수도 있다.
영하의 날씨에 동면에 들어간 그의 보물창고. 지금은 생명이 다한 것 같지만 흙 속엔 봄을 준비하는 기운이 가득합니다. 과실부터 삼십여 가지 농산물이 자라는 이 땅에서 일 년치 꾸러미가 만들어집니다.
어이구 추워라 이놈들이. 예, 여기 마늘. 어, 여기 여기 올라오고 올라와서 겨울이니까 꽁꽁 얼었어. 아직 못 올라온 놈도 있고, 봄 되면은 다 올라와서 이제 여기 쭉 돌아보면은 제 그림 속에 있는 풍경들이 여기 다 있어요. 시시각각이 변화하는 풍경들을 음, 볼 수 있어서 좋고요. 어, 자연이라는 게 그때그때 이렇게 어, 기후에 따라서 달라져 보이기도 하고 한데, 어, 그 과정은 매일매일 나와서 보지 않으면은 느낄 수 없고요.
봄을 기다리며 새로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칠곡 삼지구의 어, 이태원길 공공미술 프로젝트에 어, 제 작품이 평면회화 작품을 입체 작품으로 변형시켜서 어, 설치를 할 계획이고요.
원작 도남동 느티나무를 배경으로 새로운 설치 작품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그는 장르와 도구를 한정짓지 않고 다양한 시도를 통해 작품을 만나고자 합니다. 이백오십 년 된 이 느티나무는 앞으로 이태원 거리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만날 겁니다.
이렇게 어, 삶의 공간 안에 지어지는 것이 그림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살고 있는 걸 통째로 보여줄 수 있는 거여서, 그림을 보고 나서 그 저랑 이야기하고 뭐 차 마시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그런 걸 더 좋아하시죠, 사실은. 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게 된 과정, 어, 그림 그린 사람의 삶의 모양, 생각, 뭐 이런 것들을 모두 한꺼번에 에, 어, 가지고 갈 수 있어서 그게 어, 예술가가 대중들과 소통할 수 있는 어, 새로운 방법일 수도 있겠다.
일월 이십구일까지 그의 작품을 관람한 사람은 백사십오 명. 관람객들은 작품과 함께 최수환이라는 화가의 삶을 만났습니다. 이 소박하고도 특별한 갤러리에서 화가 최수환이 보여주고 싶은 삶은 무엇일까요?
일단은 제가 요즘 붙여놓은 이름이 농부화가인데요. 일류 예술가 아닌 보통 예술가들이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어, 실험 비슷한 것을 하고 있었어요. 평범하지만은 행복한 어, 예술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어, 좀 보여주고 싶고요. 어, 지역과 관련된 여러 가지 작업들을 어, 좀 진행하고 싶은 게 어, 계획입니다.
대구 시월항쟁과 영풍 석포제련소 등 지역과 맞닿은 문제를 작품으로 녹여낼 예정인 최수환 화가. 뿌리 깊이 이어진 그의 시선이 다시 농촌과 우리 사회로 향합니다.